연애에서 정말 답답한 순간은 내 방식과 너무 다른 사람과 마주할 때예요. INFP와 ESTP가 바로 그런 궁합입니다. INFP는 느리고 섬세한 감정형 인간, ESTP는 빠르고 현실적인 행동형 인간. 서로에게 호기심을 느끼지만 금방 오해가 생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INFP는 상대방의 말투, 표정, 사소한 감정의 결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연애에서도 대화와 공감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반면 ESTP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문제보다 해결에 집중해요. 즉흥적이고 분위기를 리드하려고 하죠. INFP는 ESTP의 자신감과 추진력의 매력을 느끼고 ESTP는 INFP의 깊이와 따뜻함에 끌려요. 하지만 연애가 깊어질수록 문제가 생깁니다. INFP는 나 좀 힘들어 라고 말했을 때 ESTP는 그래서 어떻게 해결할까? 라고 물어요. INFP는 그냥 위로해줄 순 없을까? 라고 서운해하고 ESTP는 위로만 하면 뭐가 달라져? 라고 답답해하죠. 또한 INFP는 연애 중에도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해요. ESTP는 그게 날 밀어내는 거 아냐? 라고 오해하기도 해요. 심리학자 칼 융은 정반대의 성향은 처음엔 매력적이지만 동시에 가장 큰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했어요. INFP와 ESTP가 바로 그런 관계예요. 하지만 이 관계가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ESTP는 INFP에게 현실 감각과 자신감을, INFP는 ESTP에게 공감과 배려를 전해줄 수 있거든요. 서로를 바꾸려고 하기보다 다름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이 관계를 살릴 수 있는 열쇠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INFP와 ESTP로 연애를 해본 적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다른 MBTI 궁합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